자, 이제 간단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드디어 이제 관광을 드디어, 저번에는 못 갔지만 요번에는 관광을 하지. 하얼빈 야시장이 또 유명하다고 해서 하얼빈 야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히어로인 코트 하늘을 날아 스매시 땀에 젖은 코트 위
근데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서 음식도 막 엄청 자극적이지 않고 현대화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
야, 자극적 오빠 뒤에 차. 자극적이던데? 음식?
덜 자극적으로 바뀌었대. 예전에 비해서는.
엄청 자극적이던데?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덜 자극적이다 라는 거죠. 제가 찍고 있었는데 지금.
그런 건가요?
네, 그렇죠.
아, 예전에 비해서도 엄청 자극적인데요?
아, 아닙니다.
맞는데요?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저 어제 양꼬치만 먹어도 엄청 자극적이었잖아요.
소시지는 안 자극적이었잖아요.
소세지는 그거잖아, 오빠. 그 편의점에서 파는 소세지고 만든 음식이 아니잖아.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어, 사과야 돼. 그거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아, 컵에 넣는 거네.
아, 컵에 넣어야 돼?
오! 좋은데? 그죠? 게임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막 훌라후프에 넣고 여기 보면.
우리나라 번데기 느낌 아닐까? 근데 약간 좀 대왕 번데기긴 하다. 개구리. 개구리. 야시장은 이제 뭐 그냥 내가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불러서 구경만 하고 오고. 근데 개구리, 뭐 곤충, 번데기, 굴, 음식 풀이 엄청 다양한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하얼빈 야시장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일단 오케이. 그럼 일단 저희도 준비하고 와서 응원하는 걸로.
이거 이따 그 중간에
이제부터 진짜다.
이제부터 진짜.
이제부터가 진짜야.
이제부터 제대로 해야겠다.
아까는 그냥 뛴 거고 몸 풀린 거고 이제부터가 진짜다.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래.
강원링 강원링
누나 밑으로 무조건.
나.
포기하지 마.
밑으로 해야지. 머리 작게. 하나, 둘, 셋.
너무 조그맣게 하는 거 아니야?
잘 뛰었으면 좋겠다, 동냥이도.
이겨야죠.
아,
参赛队员：青岛金源。
관중 진짜 레전드. 이거 봐봐.
중국이니까.
东京东战队一队1号场地准备比赛。在我们3号场地即将开始的比赛是我们的裁判员王建秀，国家一级。
따로 코칭할 수 있는 공간 마련해 주신.
관중.
体育医院、福祉体育、体育医院和福祉体育两个代表队，请到裁判席领取获奖证书。
那开后边那啥，反正膜缠这种长吗？
对，火针膜。
后边多缠一些。
쓴맛이잖아, 쓴맛.
뭔데 이거예요?
쓴맛.
다시 11월 달에 오라는.
쓴맛.
네, 네. 11월 달에 다시 도장 깨러 와라.
4등 아무것도 없는 거야? 4등은 아무것도 없어. 이것만.
상식 하네요. 그래도
雨落星河，战歌未央。
축하는 해줘야죠.
亲爱的战友们，这里是2025第七。我们的颁奖嘉宾和我们的队员们可以留念。
的邓小平等多部电影电视剧的制片人，四川省羽毛球协会副会长高成生，以及
冠军的队伍啊。
在今年的赛场上，我们看到了很多国际。
TYK 장준호 선수입니다. 지금 저희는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하얼빈의 마지막 밤 저녁 식사를 하러 초청받은 식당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서 세 개를 져버리는 바람에 저랑 동욱이 형은 오늘 동영이 형 포함 복식을 뛸 기회가 없어가지고 아쉬웠습니다. 다음에 또 초청을 해주신다고 하니 그때 매운맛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온 한국 선수들 너무 가족처럼 잘 챙겨주시고 대해주셔서 짧지만 강렬했던 하얼빈 일정이 이렇게 별탈 없이 무사히 마무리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내일 입국까지 다들 안전하게 도착해서 그렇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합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레슨하고 있는 김찬미입니다. 솔 배드민턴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하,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이겼어야죠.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승찬 선수입니다. 뭔가 시합의 일정은 그렇게 빡빡하진 않았는데 좀 아침부터 나가서 좀 이렇게 체육관에 계속 있어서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이 멤버로 또 다 같이 좋은 추억 만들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올라왔고요. 지금 서귀포에서 사업을 하면서 레슨하고 있습니다. 저 파트너 하면서 고생한 찬미 언니한테 너무 미안하고 아쉽고 좀 몸 좀 더 만들고 왔으면 좋았을 건데 하도 레슨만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카메라 울렁이는 게 저는 거의 처음 경험해봐가지고 그 보라색 코트에서 뛰는 그게 힘들었어요. 진짜 아예 뭘 해보지도 못한 것 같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끝까지 뭐라 하지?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한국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하진입니다. 제 주종목이 남자 복식을 뛰고 싶었는데 복식을 한 번도 못 뛰어서 아쉽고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그때 뛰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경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강지욱이라 하고요. 제주도에 있습니다. <laughs> 네. 제주도에 놀러 오시면 저한테 레슨 받으시면 됩니다. <laughs> 좋은 경험한 것 같고 역시 전 세계적으로 고수는 많다라고 느꼈습니다.
이런 기회들이 제공된다는 것 자체에 항상 감사함을 좀 느껴야 되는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있을 때 항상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항상 주변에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
하늘을 날아 스매시 땀에 젖은 코트 위 오늘도 우린 플라이.